살라이쿰, 안녕하십니까. 여행의 주의 김주하입니다. 어우씨, 머리 봐. 저는 오늘 페어리 메도로 넘어갑니다. 혼자 가고요. 형님이랑은 진짜로 빠이빠이 합니다. 굴미에서 다시 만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진짜로 빠이빠이 합니다. 일단 지금 아침 일곱 시고 어제 비가 진창 와가지고 날씨가 좀 맑아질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해서 그냥 기대 중이에요. 여기서 페어리 메도까지는 한 몇 시간이야? 아홉 시간 걸리거든요. 그래서 좀 부지런히 가야 됩니다. 지금 출발해야 다섯 시, 여섯 시엔 도착하지 않을까 싶긴 해서 좀 빨리 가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안녕하시죠. 그저께 했던 것처럼 버스 기다리면 됩니다. 뭐 언제 오는지 모르겠지만 뭐, 뭐 오겠죠 언제? 아니, 아침에는 그 스즈키 버스가 없대요. 로컬 버스가 아홉 시부터 있다는데 택시 타라고 하는데 택시도 안 다닐 수도 있다고. 택시는 오백 루피라고 합니다. 알리아바드까지 가면. 약간 시작부터 변수가 있어서 불안불안합니다. 택시도 아홉 시 넘어서부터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냥 지나가는 버스 히치하이킹 했습니다. 럭키하네요 그래도. 나드코 버스 스테이션 두 시간 이십 분 걸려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 안까지 데려다 주시네 그래도. 이제 칠라스 가는 버스 구해서 한 시간 반 정도 더 이동하면은 페어리메도 도입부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예, 칠라스 가는 버스고 육백 루피입니다.
Hello.
알아요. 버스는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이렇게 세 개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저는 이제 열한 시 버스 타고 갑니다. 네, 관광객은 일단 저밖에 없는 것 같네요. 누구 좀 있으면 좋을 텐데. 버스에 사람이 계속 계속 탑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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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이렇게 한 시간 반 가야 된다니까. 하... 버티자. 페어리메도 도착했습니다. 사실 여기 페어리메도는 아니고 페어리메도 들어간 초입부입니다. 여기서 또 다섯 시간 정도 가야 페어리메도 도착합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사십 분. 일곱 시 반 정도에 출발한 걸 생각하면은 상당히 오래 걸리긴 하죠. 좀 동행할 만한 여행객이 있으면 좋겠네요. 저 혼자 그 다 부담해서 올라가면 너무 비싸가지고 부디 누군가 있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아니 아까 씨, 버스에서 누가 토해가지고 얼굴에 맞아가지고 지금 찝찝해 죽겠어 지금. 옷에도 보면은 토자국들 온몸에 맞아가지고 테러 당했습니다. 테러. 씨. Up there. Maybe like three days tonight.
तीन चार दिन बाद आओ, पाँच दिन बाद आओ, बाकी टाइम पे गाड़ी आपको वहाँ अड्डे में मिलेगी।
Okay. 여기 up and down 만 육천 루피인데 동행을 그래도 운 좋게 구한 것 같네요.
आप सोलह हज़ार में कुछ कम नहीं हो सकता?
오 인까지 join 가능하다고 합니다.
हाँ।
형님들이 같이 가자고.
Yeah, we are bargaining.
<laughs>
We are trying to bargain, but you know, it's okay.
Yeah. 현지인들이 등쳐먹으려고 했는데 예, 형님들이 살려주셨다고. 아, 아차. 역시 착한 파키스탄인들.
Uh, where are you planning to go after Fairy Meadows?
아, back to Gilgit. 생각보다 외국인이 없고 현지인 여행이 많네 여기. 여기 현지인도 힘들어하는 것 같아 느낌이. 원래는 근데 현지인이랑 외국인이랑 같이 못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근데 오늘은 뭐 태워주나 보네. 어떻게? Is it okay to take videos?
Yeah, yeah, we would love to be in your videos.
<laughs> Oh, thank you. 뭔가 되게 이것저것 준비해서 타시는 것 같은데 나 아무것도 준비 안 됐는데 그냥 가도 되는 거겠지?
Alaka, Yokas bhai.
어, 어. Bit cozy. <laughs> 여기 파리가 많아. 아, 한 명 더 타나 보네. 한 차에 여섯 명 다 올라타는구나. 값은 엄청 싸게 올라가겠네요. 가봅시다. 페어리 메도우. 이거 타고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올라가면 됩니다. 차가 말이 지프지 길이.
Chua, do you know?
Yeah.
This is the deadliest road in the world.
This is second deadliest road.
Second.
Yeah. <laughs>
세계에서 두 번째로 위험한 도로라고 말해주네요. 제발 아무 일 없이 올라갈 수 있기를. 길 보여줄게 내가. 봤어요? 길이 저 모양이에요. 제발 아무 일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우 파리. 씨. 이 좁아 터진 도로에서 지금 인사한다고. 지금 사십 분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이런 데도 마을이 있다는 게 진짜 놀라울 따름입니다. 진짜 어떻게 지었대? 여기다가 도로 지은 거랑 마을 지은 거랑 다리 지은 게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하, 도착한 것 같네요. 여기 지프가 때로 서 있습니다. 보시면 한 시간 만에 내린다. 어, 어우야, 어우야. 여기서 이제 세 시간 올라가면 됩니다. 쉣. 날씨 좀 안 좋긴 하네요. 오늘 날씨 안 좋다고 하긴 했어요. 내일부터 날이 좀 풀린다 했는데 날이 좀 풀리길 바래야지. 언제 올라가? 세 시간. 페어리 메도우 등정 시작합니다. 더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가야지. 어우, 시동 봐. 오.
Have you ever uh, tried it before?
No, first time to. Oh.
No problem.
I think it's better to work.
아니 이거 강매잖아, 강매. 이게 말이랑 가방까지 해서 현진이 Hi.
Hi, how are you?
Yeah, great. How's it? 오. 가방이랑 말까지 해서 이천오백에 할인해줬습니다. 현지인 친구들이. 이천오백이면 하나 기준 만 이천팔백 원 정도입니다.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하기에 살만하긴 하지만 아, 뭐 어쩔 수 없죠. 어, 재밌네 그래도. 아니 이게 생각보다 균형 잡기가 힘들어. 말 타고 보니까 말 타는 것도 일이야. 내가 봤을 때 걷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오! <laughs> 걷는 게 더 편하잖아. 아, 이거 말 타기 싫어. 이게 뭐냐고. 아, 누가 말 타는 하남자 같은 선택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제가 그 십 하남자가 됐네요. 엉덩이도 생각보다 아픈 것 같아. 아, 그래도 편하네, 안 걸으니까. 여기 포터 나귀들인데 좀 불쌍하다. 힘들 것 같다. 쉴 때도 짐 지고 있고 얼마나 힘들까. 나도 타고 있긴 한데. 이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금강산이 아니라 난가파르밧이긴 하지만 쉬었다 가네요. 현지인들이 삼천도 비싸다고 이천오백 하라 했는데 솔직히 삼천도 만 오천 원도 안 하거든요. 두 시간 반 정도 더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밑에서부터 하면 한 세네 시간? 근데 만 오천 원이면은 솔직히 너무 싸지 않나, 제 입장에서는. 뭐 현지인들 입장은 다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타는 내내 조금 미안합니다. 아, 이 추운 산 위에서 비 맞으면서 홀딱 젖은 뒤에 캬, 달다. 옷이 젖었는데 그냥 입고서 체온으로 말려야 될 것 같아요. 벗고 있으면 너무 춥고 입고 있어도 춥긴 한데 입고 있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아, 근데 이거 탔는데 무슨 물이 빠진 것 같거든요? 안장 같은 데서 빨아서 지워질지 모르겠는데 탈 때 주의하시죠. 아마 오늘 비 와서 그런 것 같긴 해요. 얘가 저 정상까지 데려다주는 말입니다. 안녕. 음, 커요. 가면 갈수록 길이 좀 안 좋아지긴 하네요. 계곡도 있네. 손이 너무 추워, 손이. 날이 춥습니다. 고도가 높고 비도 와서 그런지 추워요. 이거 어디가 길인 거예요, 여기는?
와, 여기는 거의 길이 무너져 있는데 여기는 나기 타고 못 지나가서 내려서 걸어가야 된다고 하네요. 비가 다시 오고 있습니다. 비가 오면은 여기 길들이 상당히 위험할 것 같네요. 와, 왜 하필 나는 날씨운이 왜 이러지? 슬플 뿐입니다. <laughs> 아슬아슬해 보입니다. 비 많이 오면 진짜 다음날 무너질 게 생겼네. 하! 여기만 넘어가면 페어리메도 도착. 어, 길고도 긴 시간이었다. 페어리메도. 지금 몇 시냐? 올라오는데 열한 시 십이 분이니까 다섯 시간 좀 덜 걸린 것 같습니다. 아유, 빡세다. 아이고야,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했어, 주하야. 아, 추워. 근데 감기 걸릴 것 같아. Hello guys. 야, 일단은 숙소부터 찾아보고 다시 기능 갈게요. 너무 힘들어. So this is Nanga Parbat.
Yes, this
Which one? This one?
this way.
This way?
This no,
But there's nothing. Cloud.
Weather is not good.
Yeah. Maybe tomorrow?
Uh, tomorrow, inshallah, will be clean.
Okay. 아무것도 안 보이네 지금은 구름 때문에. 저기 구름에 가려지는 게 낭가파르밧입니다. 부디 내일 날씨가 맑아서 쩌는 낭가파르밧을 보여드릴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호텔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가이드 친구 호텔로 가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숙소 일 박에 오천 루피 정도라는데 뭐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해요. Which one?
No, back.
Far away from here?
Huh?
Far away from here?
Sorry.
Distance.
Distance two minutes.
Which one?
Yes.
That one?
Yes, yes, yes.
Okay.
Inferior.
손님이 아무도 없는 것 같긴 한데 이게 뭐 괜찮아 보이네. 뭐 괜찮길 바래야지. 숙소에 불이 있긴 한데 반딧불이 한 마리가 있네요. 반짝반짝거린다. 아, 내가 이딴 숙소를. 한데 환경이 열악하니까 어쩔 수 없다 생각합니다. 환경이 열악하긴 하죠. 고산지대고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지은 것도 대단한 것 같긴 해요. 저 이틀만 묵을 거긴 하니까 나 얼굴이 안 보이네. 그러려니 하다가 가겠습니다. 아차. 드디어 이 대가리 쓸 일이 왔습니다. 어우, 화난 거 봐. 광명을 찾았다 내가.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고 어, 반딧불이 한 마리 있네요 저기로. 빨래를 해야 되는데 물이 나오나 볼까요? 아마 여기서 씻지는 않을 것 같고 그냥 찝찝하게 지내다 갈 것 같습니다. 아니면 좀 좋은 데 가서 씻든가. 호텔 하루 그냥 좋은 데 묵어서. 언제부터 있던 물일까?
빨래 해야 돼, 지금 빨래를. 아유, 뭐야, 녹이야 뭐야 씨. 손에 뭐가 묻어나오는데. 어, 그래도 물은 잘 나오네요, 물 자체는. 근데 이 물이 초코우유가 나오는데 여기서 여기서 빨래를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고민이 되네요. 물이 초코우유야, 초코우유. 좆됐다 여기. 씻으면 안 되겠다. 그냥 하루 조금 찝찝하게 있다가 내일 좋은 데 가야 될 것 같네요. 예, 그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 저녁이 왔습니다. 생각보다 진수성찬이네. 조명이 필요하겠는데요? 이 남아시아 음식의 문제점, 얘네가 일 인분씩 안 팔아요. 무조건 삼 인분, 사 인분씩 그렇게 팔아요. 그래서 가격이 비싸요. 오늘 초메인도 너무 세네 조명이. 천육백 루피 달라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일 인분이면 천육백 루피가 절대 안 나온단 말이에요. 무조건 삼, 사 인분인데 이거를 깎으셔서 덜 사셔야 돼요. 왜냐면은 저도 육백 루피까지 깎았거든요. 그냥 한 일 점 오 인분만 달라. 감자튀김도 천이백 루피예요. 그럼 얼마, 이게 솔직히 보면 이게 일 인분보단 좀 많잖아요. 맛봐야지. 음, 맛있다. 감자튀김보다는 감자 볶음 같긴 해요, 여기는. 그러니까 얘네가 일 인분도 안 팔아요. 그래서 가격을 무조건적으로 깎을 바랍니다. 안 그러면은 가격도 비싼데 양은 너무 많아서 다 남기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꼭 주의하시죠. 아무튼 전 잘 먹겠습니다. 초메인도 한번 맛볼까? 포크 어디? 어, 있다. 초메인은 이제 중국식 볶음면 같은 건데 이쪽 지방에서 진짜 많이 팔아요. 초메인 맛도 무난하고 감자튀김도 짭짤하고 맛있어서 이거 맛있게 먹을 것 같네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첫 끼예요, 이거. 지금 여덟 시 반인데 오늘 첫 끼. 불쌍하지 않습니까?